여러분, 지금 혹시 옆에서 배우자가 잘 자고 있습니까? 아니면 방금까지 세상이 떠나가라 싸우고 각방 쓰고 계십니까? 세상에 이런 부부가 있습니다. 매일같이 싸우는데 신기하게도 절대 이혼은 안 하는 부부. 그들의 사주에 숨겨진 운명적 족쇄의 비밀을 오늘 파헤쳐 보겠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원수 같은 부부라는 말을 참 많이 쓰죠. 상담사가 만난 한 부부가 딱 그랬습니다. 겉으로 보기엔 멀쩡한 중년 부부인데 상담실에 들어오는 순간부터 공기가 얼어붙더군요. 남편은 50대 초반의 평범한 회사원이고 아내는 자영업을 하는 분이었습니다. 상담 내내 두 분은 서로를 향해 날카로운 비난을 서슴지 않았습니다.
선생님, 이 사람은 숨 쉬는 것도 저랑 안 맞습니다. 매일 전쟁입니다. 그런데 왜 이혼을 못하는지 저도 모르겠습니다. 제가 무슨 죄를 지었을까요?
아내분이 눈물을 글썽이며 묻는데 남편분은 팔짱을 끼고 퉁명스럽게 대꾸하더군요.
이혼. 내가 좋아서 안 하는 줄 아나? 징글징글해도 뭔가 엮여 있는 것 같으니 답답한 거지.
두 분의 모습은 마치 강한 자석처럼 서로를 밀어내면서도 보이지 않는 쇠사슬에 묶여있는 듯 했습니다. 상담사가 두 분의 사주를 열어보니 아니나 다를까? 두 분 사주에 가장 강한 길흉화복의 기운이 부부관계를 상징하는 육친에 집중되어 있었습니다. 특히 아내분 사주의 관성과 남편분 사주의 재성이 아주 독특하게 얽혀 있었죠. 이 관성과 재성은 배우자 운을 상징하는데 이 기운들이 길하게 작용할 때는 금실 좋은 부부가 되지만 흉하게 작용하면 평생 다투는 원수가 됩니다.
두 분이 싸우는 이유는 바로 이 관성과 재성이 서로를 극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배우자를 상징하는 기운이 서로를 강하게 견제하고 있어요. 한 분이 주도권을 잡으려 하면 다른 한 분이 절대 져주지 않죠. 이 기운이 바로 두 분 관계의 갈등 제조기입니다.
이토록 심하게 다투는데도 이혼을 하지 못하는 결정적인 이유가 있었습니다. 바로 두 분 사주에 이혼을 막는 기운, 즉 합의 기운이 다른 육친에 아주 강력하게 뿌리내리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합의 기운이 부부의 끈을 꽉 잡고 놓아주지 않았던 겁니다. 마치 운명이 너희는 싸워도 좋으니 절대 헤어지지 마라 라고 명령하는 것 같았습니다. 남편의 관성과 아내의 재성이 서로를 극하며 갈등을 만들어냈지만 보이지 않는 운명의 끈이 그들을 붙잡고 있었습니다. 과연 이 끈의 정체는 무엇이었을까요? 두 분이 왜 헤어지지 못하는지 그 운명적 족쇄의 비밀은 바로 두 분 사주 속 오행의 강력한 합에 있었습니다. 아내분의 사주에는 자식을 뜻하는 기운이, 남편분 사주에는 재물을 뜻하는 기운과 너무 강력하게 묶여 있었죠.
이보세요. 사주가 당신들을 싸우라고 명령했지만 헤어지라고는 명령하지 않았습니다. 두 분 사주를 보면 싸움을 통해 이것을 얻고 있기 때문에 이혼을 못하는 겁니다.
상담사 말에 두 분은 동시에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 싸움을 통해 얻는 것이라니 이게 무슨 황당한 소리일까요?
우리가 싸워서 얻는 게 뭐가 있습니까? 잃는 것뿐이죠. 감정 소모, 시간 낭비, 건강 악화, 지긋지긋합니다.
남편분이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상담사가 그들의 사주를 통해 통변해드린 진실은 이겁니다. 남편분은 사업적인 수완이 있지만 판단력이 약한 사주였고, 반면 아내분은 예리한 통찰력을 가졌지만 실행력이 약했죠. 이 두 사람이 치열하게 다투는 과정 자체가 서로의 약점을 꼬집어 가장 완벽한 사업 계획이나 가장 냉철한 결정을 만들어내는 운명적인 협업 과정이었습니다.
두 분이 싸우는 것 같지만 사실은 자식의 성공이나 공동재산의 증식이라는 단 하나의 목표를 향해 가장 효율적인 논쟁을 벌이고 있는 겁니다. 이혼을 하면 이 싸움을 멈추게 되고 싸움을 멈추면 가장 중요한 목표가 흔들린다는 것을 두 분의 운명이 본능적으로 알고 있는 겁니다.
아내분은 자식 교육 문제로 남편과 매일 다퉜는데 그 치열한 논쟁 끝에 가장 현명한 교육 방향이 나왔고, 남편분은 아내와 재산관리 문제로 다퉜는데 그 피 튀기는 견제 덕분에 엉뚱한 투자로 재산을 날리는 일을 막을 수 있었다는 사실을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그들의 싸움은 파괴가 아니라 더 큰 재물과 자식의 안정이라는 합을 위한 필수 과정이었던 겁니다.
아, 우리가 싸워서 돈을 벌고 있었군요. 제 사주가 저렇게 악착같이 싸우라고 시킨 거였군요.
아내분의 눈빛이 절망에서 놀라움으로 바뀌었습니다. 싸움을 통해 돈과 자식의 성공이라는 합을 이루고 있었다니.
이 놀라운 통변에 김씨 부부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이제 새로운 고민이 생깁니다. 싸우지 않고도 부자가 되고 싶어요. 과연 이 운명의 족쇄를 풀 방법이 있을까요? 아내분은 이제 울음을 그치고 진지하게 물었습니다.
선생님, 싸움이 저희의 성공 비결이라는 건 알겠습니다. 하지만 이 싸움을 멈출 수는 없나요? 저희도 좀 평화롭게 살고 싶습니다.
그들의 관성과 재성이 서로를 극하는 기운은 싸움을 멈출 수 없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 기운을 억지로 멈추려 하면 재산이 줄거나 자식에게 문제가 생기는 등 운명의 끈이 풀리면서 예상치 못한 흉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싸움을 멈추려 하지 마십시오. 대신 싸움의 주제를 바꾸십시오. 두 분의 극하는 기운을 가정에서 외부의 적으로 돌려야 합니다.
상담사가 제시한 해법은 공동의 적 만들기였습니다. 부부 사이의 치열한 견제 에너지를 외부의 경쟁이나 공동사업으로 돌려야 한다는 것이죠. 그들의 다투는 힘은 집안에서 쓰이면 서로에게 상처를 주지만 외부에서 쓰이면 그 어떤 경쟁자도 이길 수 없는 무서운 시너지를 발휘합니다. 남편의 판단력 부족을 아내의 예리한 견제로 막고 아내의 실행력 부족을 남편의 돌파력으로 밀어붙이는 구조를 만들어야 했습니다.
저희가 같이 사업을 하라고요? 지금도 매일 싸우는데. 같이 일하면 이 가게는 일주일도 못 버틸 겁니다.
남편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하지만 상담사는 확신했습니다.
두 분은 싸우면서 협력하는 운명입니다. 싸우지 않는다면 오히려 사업에 관심이 없어집니다. 두 분은 싸울 대상이 필요합니다. 그것이 가족 문제가 아니라 시장의 경쟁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들의 관제 충돌은 외부의 큰 재물을 취할 수 있는 강력한 무기였던 것입니다. 이혼이냐 전쟁 같은 동업이냐의 기로에서 그들은 전쟁 같은 동업을 선택했습니다. 사주 상담사가 내려준 처방은 전쟁 같은 동업이었습니다. 이혼하고 싶은데 못하는 부부가 이제 사업이라는 전장으로 나섰습니다. 과연 이들의 다투는 기운이 시장에서는 어떤 기적을 만들어냈을까요? 김씨 부부는 아내의 자영업 분야를 확장하여 작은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그들의 다투는 에너지는 가정 내에서 폭발할 때와는 완전히 다른 양상으로 나타났습니다. 남편이 제시한 다소 무모한 사업 아이디어는 아내의 극도로 예민한 관제, 견제를 통과하며 현실적이고 안전한 계획으로 다듬어졌습니다.
여보, 당신 말대로 이 부분은 위험하니 내가 맡겠어요. 대신 내가 이 시장을 뚫을 테니 당신은 여기서 빠지시오.
좋아. 당신이 이 시장을 막는 대신 나는 당신이 놓친 더 큰 경쟁자를 찾아내서 미리 대비할 거야. 당신은 내 발목을 잡지 마.
이것이 그들의 회의 방식이었습니다. 남들이 보기엔 피 튀기는 싸움이었지만 그 싸움 속에는 서로의 약점을 보완하려는 극도의 긴장감과 효율성이 숨어 있었습니다. 남편의 관성은 사업을 확장하고 사회적 명예를 추구하는 힘이 되었고 아내의 재성은 꼼꼼하게 수익을 계산하고 위험을 회피하는 방어력이 되었습니다. 부부는 서로를 향해 쓰던 극의 칼날을 외부의 경쟁자를 향해 돌리자 그들의 사업은 무서운 속도로 성장했습니다. 가정에서는 그들을 힘들게 했던 갈등 제조기가 시장에서는 무적의 방패와 창이 된 것입니다. 그들은 싸움을 통해 성공한다는 사주의 운명을 완벽하게 긍정적인 업상대체로 이룬 것입니다. 가장 놀라운 변화는 가정의 평화였습니다. 에너지를 외부의 사업에 쏟아내자 집에서는 싸울 힘이 남지 않았습니다. 치열하게 다투는 대신 함께 사업을 논의하고 성공을 축하하며 건설적인 대화가 늘었습니다. 운명이 그들을 묶어놓았던 합의 끈이 이제는 고통을 주는 족쇄가 아니라 성공을 함께 나누는 약속이 된 것이죠.
선생님, 이제야 살 것 같습니다. 신기하게도 밖에 나가서 실컷 싸우고 나면 집에 와서는 서로에게 감사하게 됩니다. 우리가 싸워야만 부자가 된다는 것을 이제 확실히 알겠습니다.
김씨 부부의 사주가 요구했던 것은 평화가 아니라 생산적인 긴장이었습니다. 그들은 싸우지 않는다면 오히려 서로에게 무관심해지고 사업은 실패할 운명이었던 것입니다. 싸워도 안 헤어지는 부부의 비밀은 바로 싸움을 통해 성공하는 운명적 설계였습니다. 그들은 가정의 불화를 외부의 에너지로 돌리면서 재물과 평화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았습니다. 이들의 최종적인 깨달음은 우리의 삶에도 깊은 울림을 줍니다. 김씨 부부는 이제 싸우는 것에 대해 죄책감을 느끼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다툼은 부부 사이의 에너지 교환 방식이자 사업의 성장 동력이었으니까요. 그들은 서로를 절대 놓을 수 없는 운명적인 동업자였습니다. 여러분, 사주에서 길과 흉은 종이 한 장 차이입니다. 그들의 다툼은 더 큰 재물의 합을 위한 필수 과정이었습니다. 운명은 당신에게 고통을 주려는 것이 아니라 그 고통을 통해 무엇을 얻을 수 있는지를 끊임없이 시험하는 것입니다. 상담사가 김씨 부부에게 마지막으로 던진 질문은 이것이었습니다.
당신들은 앞으로 이 다툼을 어떻게 해석하며 살아가시겠습니까?
선생님, 저희는 이제 싸우지 않으면 오히려 불안합니다. 이제 우리의 싸움은 서로의 성공을 돕는 애정 표현이라고 생각합니다. 싸우면서 더 많이 벌고 더 사랑하겠습니다.
이것이 그들의 운명 개척에 대한 완벽한 해답이었습니다. 그들의 싸움은 파국이 아니라 구원이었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싸워도 안 헤어지는 부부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당신의 배우자와의 다툼의 의미를 다시 생각해 보셨습니까? 혹시 당신의 지긋지긋한 부부 싸움 뒤에도 이혼을 막는 강력한 운명의 끈이 숨어 있지는 않습니까? 그 싸움의 에너지가 당신의 성공을 위한 연료일 수 있습니다. 운명은 당신에게 무엇을 해야 할지가 아니라 주어진 에너지를 어디에 써야 할지를 묻고 있습니다. 당신의 고통스러운 다툼을 행복한 성공으로 바꾸고 싶다면 당신의 사주부터 정확히 진단해야 합니다. 당신의 운명에 숨겨진 그 다툼의 비밀을 알고 싶다면 사주 상담사 장세진을 찾아주십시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더욱 알찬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